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올려요. 이벤트는 제가 처음 시행하는 거고 하다 보니까 약간의 실수나 진행에 좀 약간 매끄럽지 못한 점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점을 미리 방지하고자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이제 막 설명을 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이라든지 그런 거. 그러니까 이 영상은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미숙지하시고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시고 참여하셨다가 발생하는 점에 대해서는 저는 절대 일절 책임이 없다라는 거 미리 알아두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메모장에 따로 적어 놓은 게 있어요. 이걸 보면서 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자, 제 1회 좀 거창하긴 하지만 <laughs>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적어놨고요. 일시 11월 2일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시점부터 11월 7일 자정 12시까지입니다. 11월 8일 참여자부터는 이벤트 참여 불가예요. 예, 딱 11월 7일까지입니다. 11월 7일까지. 자, 참여 이벤트 방법, 참여 방법은 밑에 좀 나와 있으니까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당첨자 발표일 늦어도 11월 9일에는 발표를 해드릴 거고요. 11월 8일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추첨 방식, 당첨자를 뽑는 랜덤 프로그램, 이것도 역시 제가 녹화해서 그렇게 올려드릴 거니까 그때 당첨자 발표를 그때 확인하시고 제가 그때 또 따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당첨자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돼요. 자, 상품 1등 하티하티 타이거 유체 1마리, 그리고 2등 블루풋 바분 유체 1마리, 3등 어셈바라 오렌지 바분 유체 1마리, 이렇게 해서 총 3분에게 이렇게 상품을 드릴 거고요. 상품은 디스타가 저 아는 동생이자 저희 같이 타란툴라 사육일기 운영진인 디스타가 지원을 해줬습니다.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 자, 상품은 우체국 택배로 착불로 보내드립니다. 착불. 착불은 본인이 받으시는 본인이 이제 돈을 내시는 거예요. 약 4,000원 정도 나올 겁니다. 자, 해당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참여 방법 미숙지로 생기는 불이익에 대해서는 저의 어떠한 책임도 없음을 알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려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유튜브 타란센터를 검색해서 나오는 타란센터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셔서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구독은 구독자에 한해서만 제가 이벤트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돼요.
이미 구독 버튼을 눌러서 제 영상을 구독 중이신 분들은 바로 그냥 2번으로 넘어가셔서 이것부터 보시면 돼요. 자, 2번. 현재 이 영상을 본인이 활동 중인 카페 및 사이트, 페이스북 페이지 등 홍보가 가능한 곳에 공유를 해주시면 돼요. 공유를 해주시고 이 영상, 이 이벤트 영상을 올려주시면 돼요. 대신 홍보가 가능한 곳인지 필히 확인 후에 이제 그렇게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괜히 이벤트, 괜히 그 공유나 홍보가 안 되는 그런 이제 카페나 사이트 같은 곳에 올리셨다가 본인이 불이익을 받으실 수도 있고, 저도 사실은 타란툴라 사육이라는 카페를 운영하면서 홍보가 저희 카페도 홍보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홍보로 인해서 생기는 본인의 불이익, 그리고 또 저한테도 그런 얘기가 들려오지 않게끔, 물론 제가 이거를 주도하는 입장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해당 카페에 제대로 공지사항은 제대로 숙지하신 다음에 올려주시는 게 서로에게 얼굴 붉힐 일도 없는 깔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절사모는 가능해요. 절사모는 가능. 절사모는 홍보하는 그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요. 직접 가셔서 거기다 올리시면 됩니다. 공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본인이 공유한 곳의 링크를 현재 이 영상, 이 유튜브 지금 제 영상에 댓글로 타란센터님 링크 뭐뭐뭐입니다. 링크 복사해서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을 할 거예요. 확인을 할 거고, 제가 확인이 완료가 되면 확인 완료입니다. 혹은 이벤트 참여 완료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 거고, 그 댓글을 받으시는 분은 당첨자 발표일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홍보가 가능하지 않은 곳에 본인이 올리셨다가 삭제가 돼서 제가 확인이 불가피한 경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다시 본인이 홍보가 가능한 곳에, 이제 그렇게 다시 링크를 걸어서 공유를 해주신 다음에 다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확인 후에 그렇게 댓글 참여 확인 완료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총 3분에게 돌아가는 거고요. 사실 이 취지 자체는 물론 제 유튜브 그 홍보 같은 것도 있긴 있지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봐주시고 하셔서 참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에 이렇게 좀 약간 재미있게끔 한번 해보고 싶어서, 물론 홍보가 주된 목적이긴 하겠죠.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저와 직접적으로 물건도 거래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저도 여러분들과 그렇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게 되면서 생기는 소통, 그게 좀 약간 크다고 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벤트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영상을 올린 이 시점부터 시작입니다. 보신 분들은 바로바로 시행에 옮겨주시면 됩니다. 건투를 빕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뿅.